다가오는 장마와 태풍, 우리 강진군은 준비 중입니다. 산사태 위험 지역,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
산사태 위험 지역을 정비해요.
상습침수 구역,
물에 잠기지 않도록
침수 구역을 정비해요.
급경사지 지역,
무너짐 없는 여름,
급경사지를 점검해요.
정수장 시설과 하수도 준설,
안전한 수돗물,
정수장 시설을 점검해요.
포트홀 구역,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
포트홀을 점검해요.
옥외 광고물,
강풍에도 안전하게
옥외 광고물을 정비해요.
강진군은 오늘도 안전을 먼저 점검합니다. 강진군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장마와 태풍에도 걱정 없는 여름, 강진군은 준비하고 있습니다.